댕균님 버추얼 미소녀 세 명 앞에 서신 기분 어떠십니까?
반가워 언니들. 응애.
다 죽었어. 내가 그러니까 시비 걸지 말라고 했잖아.
야!
아이씨.
오, 올라온다.
어?
아니, 역으로 그건 댕균님인데 내가 왜 죽어야 되냐고.
어. 없는 거 확인한 것 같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.
출발 출발.
댕균님을 살려보시죠. 아유 그러니까.
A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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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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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 예.
우와, 맛있겠다. 어?
그 속보 현재 한 명 지금 기관총으로 받아서 사망.
밍아님?
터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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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고 확인. 아이,
<laughs>
아!
밍아님 시체.
아!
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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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껐다. Nice, nice, nice. 아이고, 밍아님. 아이고.
모잉님 알겠는데요. 이거 들키도 맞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
갑시다. 아이고, 무거워라. 아이고.
시체 또 두고.
아이고, <laughs> 밍아님 시체를 왜 이렇게 널브러뜨려 놓고, 아이고. 밍아님, 생전 좋아하시는 풀박스 옆에 눕혀드릴게요. 아이고, 어떻게 저렇게 차가운 밖에 버려둘 수가 있어.
아유 곡소리 난다 곡소리 난다. 어? 어?
어? 어? 이걸 문을 닫아버린다고? <laughs> 이걸 문을 닫아버린다고?
댕균 여기 주변에 그 거인이 있다고 알림 빨리 와야 돼.
지금 이거 당기면
일단 타 일단 타 일단 타 탔어?
야! 열어! 야!
<laughs> 문을 안 열어줬잖아! 문을 안 열어줬잖아! <laughs> 댕규님!
아, 괜찮아 괜찮아 한잔해.
댕규님!
아, 아, 먹방 야무지게 하네.
<laughs> 아, 이 먹방 야무지네?
어. 아, <laughs> 오셨어요?
아니 모잉님
네?
아!
엎드려요.
아, <laughs>
문 닫아놓고서 일단 다.
문을 닫아놓고 들어가면 제가 어떻게 들어갈까요? <laughs>
아, 그때, 아, 아, 그렇구나. 아, 좀 무서워서 그 문 열고 있기 좀 무섭더라고.
그럼 문을 열, 열어야 제가 사, 살죠?
타이탄을 갈까? 랜드를 갈까? 흠, 타이탄.
헉, 뭐야, 여기 처음 봐요.
위험 수치 S 플러스 이거 맞나요?
에스뿔인디?
네, S 플러스입니다.
와, 여긴 떨어지면 뼈도 못 추리겠네요.
진입?
진입! 길이 없네.
어? 이게 뭐지?
어휴, 그래, 있잖아.
왼 클릭하면 재밌어진다고요?
유리가 너무 많아.
이게 뭔데? 왼 클릭하라고.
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. 이건 뭐임?
여기 그림 없다.
쓰라고? 야, 쓸 수가 있어?
예?
어? 쓸 수가 있네?
뭐예요?
그러네?
어머! 이거 그림이야.
뭐야?
이게 뭔데? 어? 어?
안 맞아.
어? 아! 아! 이게 뭐야! 아! 아! 이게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? 어?
어! 어! 왜? 뭐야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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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데, 왜 이러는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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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, 뭐야! 똑같은 사람 뭐야!
뭐야 이게?
뭐야?
뭐야? 뭐야?
뭐야?
저거 scp 대가리, 저, 저 scp
뭔데 이게?
여러분!
대가리잖아, 저거.
이거 가면 쓴 사람 누구예요?
scp 대가리라고요?
어, 나왔어.
네.
가면 쓴 애 나왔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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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?
어, 뭐야 뭐야 막 뛰어댕겨.
뭐야?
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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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어, 이게 뭐야 이게 뭐야?
누구냐고! 아니, 씨발 뭐냐고! 와! 뭐가, 뭐가 쫓아온다고!
저,
와, 뭐야?
이거 출발 안 하면 템 다 잃어버리는데?
아, 모잉! 아, 모잉님이랑 몽새님이죠?
<laughs> 이거 우리가 장난치는 줄 아시는데요?
모른다? 장난친 거지?
큰일 났다.
아니야?
큰일 났다. 장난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다, 지금.
이거 어떻게 바꿔? 이거 어떻게 바꿔?
아, 근데 저 무빙이 장난인데 완전?
손가락이 아닌데? 카메라 전환. 댕규님 죽은 건가? 어? 왜 열렸어?
<laughs>
어, 왜 열렸어?
아!
아니, 님들이 써보라며요, 가면!
댕규님은 죽은 것 같은데요, 여러분?
아니, 아, 내 쪽도 그거 왼클릭 누르면 재밌어져요.
누구든 내 말에 대답해줘, 제발 부탁이야.
그래서 아 그래요? 하고 눌렀는데
나도!
에, 둘이, 둘이 해버렸구만.
모잉님, 몽새님! 또 대답 안 해.
가지마, 가지마! 가지마! 그냥 집 가, 집 가!
저거 왜 자꾸 지 혼자 문 열려?
나가!
원래 열리는 거예요, 빙하님.
투표해, 투표해, 빨리 투표해.
야, 투표해, 투표해, 투표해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아, 진짜 미치겠네.
나, 나 투표했어.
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어?
왜 그래, 왜 그래? 어디가, 어디가, 왜 갑자기 왜?
어디가, 어디가!
뭐야, 왜 빨리 출발해?
아, 나 가지마, 가지마.
누가, 누가, 누가 투표했어?
안 돼, 가지마.
아니, 어디가?
이거 댕규님이 투표한 것 같은데?
안 돼, 다 죽으면 템 다 잃어요. 아니, 나나라니까 왜 가는 거야? 어, 뭐야 저거?
왜 그래, 왜 그래?
저거 뭐냐고.
아니, 나가!
<laughs>
저 가면 쓴 새끼 누구냐고. 야, 이 개새끼들아!
아니,
댕규님 밀어서 떨어뜨렸어, 쟤네가.
아니야, 댕기님이 혼자 떨어진 거야.
맞아, 혼자 낙서한 거야, 저거는. 놀라서.
아, 억울해.
아, 밀었잖아요.
우리가 안 밀었어요.
아, 밀었잖아요.
알고 보니까 다 죽고 저 가짜들만 남은 거 아니야? 모잉님인 척하는 가면라이더랑 몽새님인 척하는 가면라이더랑?
<laughs> 아이돌 씨.
이거 나 혼자 가야 되나?
당연하죠.
닫아! 울지마, 징징거리지 마.
아, 강하다.
너 할 수 있어.
강하다. 상여자, 강하다.
강한 여자.
밍아, 너 할 수 있어. 징징대지 마.
멋있다, 상여자.
강하다, 와.
강하다, 강하다.
캐리, 근데 캐리인데?
뭐야? 나만 가는 거야? 어? 어? 다 죽은 거였어? 어머! 여러분 어떻게 됐던 거예요?
아니,
아, 저 나 다른 사람도 써보라 그래야겠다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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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야, 뭐야?
아니, 아무, 아무것도 아님. 그냥 좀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.
그런, 그런 게 있어요?
가면 쓴 거 모잉님이랑 몽새님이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 몹이고요. 저희 다 낙사했어요. 쫓겨서.
아, 진짜?
사, 사람이 척하는 애 이랬어요.
와, 씨. 가시지요?
좋습니다.
어? 우리 모잉님 왔었어?
네.
아, 어, 어, 나 모잉님 함선에 있는 줄 알고 또, 또 그 가면인 줄 알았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 출연하는 조건이 있어요, 그게.
아, 씨, 놀래라. 아. 아, 모잉님 진짜 가만히 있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 가만히 있지 마.
재밌다.
무서워.
어?
어우씨.
밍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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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밍아님.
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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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템, 이거 템, 이거.
어, 이게 뭐예요?
그거 왼 클릭하면 쓸 수 있거든요? 응.
어.
<laughs>
어이! 어이! 그래,
어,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밍아님 쫓아온다. 밍아님이 쫓아온다. <laughs> 밍아님이 쫓아온다. 도망쳐.
아이! 어? 살아계잖아요.
<laughs> 어서 오고.
아, 저거 뭐야?
<laughs> 몽새님 어서 오고.
정말 출라, 죽었고,
<laughs> 아니, 모잉님 왜 죽었어요?
모이님도 죽었고,
음, 낙사했어요.
아.
이분은 정신 나가고. 가가니 가가니 하자. 다들 뭐 하는 거야? 어? 아유, 정말. 좋았어요?
<laughs> 출발한다, 출발한다.
<laughs>
와, 가면 저거, 저거였구만.
맞아요, 밍아님. <laughs> 밍아님한테도 한번 맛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사장님께서 다 죽었는데?
좋은 경험이었다.
네.
그게 얼마길래?
자, 저희는 오 백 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.
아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해고요?
여기 끼어있으면 안 날아가지 않을까?
그럼 잘리나요? 이거는 뭐야?
여기 끼어있으면 안 날아?
아이고!